한국 문화의 흥미로운 요소들을 파헤쳐보는 팟캐스트 이모저모 한국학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스토리텔링의 방식 자체를 완전히 혁신시킨 형식, 바로 웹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웹툰이 얼마나 빠르게 대세가 되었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웹툰이 온라인 만화라는 건 대부분 알지만 이는 특히 세로 스크롤과 풀 컬러 구성을 특징으로 하는 한국 고유의 혁신을 대표합니다.
맞습니다. 웹툰이라는 용어 자체는 1999년에 아니비스라는 서비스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형식이 실제로 대중화된 것은 2000년대 초반, 네이버와 다음 같은 주요 플랫폼이 이 세로 레이아웃을 표준화하는 데 일조하면서부터입니다.
그리고 그 표준화는 초기 어려움을 감안할 때 정말 중요했습니다. 2000년대 초 ADSL이 보급되기 전에는 아마추어 작가들이 높은 비용과 느린 인터넷 속도와 같은 장애물에 직면했죠. 이러한 장벽이 사라지자 온라인 연재 만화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초기에 스노우캣이나 마린브루스 같은 성공작들이 상품화를 통해 상업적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2003년 강풀 작가의 손작 만화는 중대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단편 에피소드를 넘어 훨씬 길고 복잡한 서사 구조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죠.
이러한 변화는 비즈니스 모델의 진화와도 일치합니다. 처음에는 대부분의 웹툰이 무료였기 때문에 접근성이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성숙하면서 특히 2010년대 레진 코믹스 같은 회사를 중심으로 유료 모델이 탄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유료 콘텐츠로의 전환은 단순히 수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순수 무료 모델에서는 번성하기 어려웠던 더 틈새적이고 성인지향적인 장르를 포함하여 콘텐츠의 다양성을 크게 확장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최근 추세를 보면 미디어 간 성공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판타지, 로맨스, 무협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웹소설에서 각색된 웹툰들이 엄청나게 많죠. 이 시너지는 원작 소설과 웹툰 각색본 모두의 인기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강력한 선순환 구조입니다. 게다가 엄청난 미디어 프랜차이즈화도 빼놓을 수 없죠. 수많은 웹툰이 성공작인 영화나 TV 드라마로 각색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코로나19 팬데믹조차 이 산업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여 막대한 수익 증가를 보였습니다.
웹코믹이 온라인 만화를 포괄하는 국제적인 용어이긴 하지만 이 독특한 한국의 세로 형식인 웹툰은 이제 창작자가 더 이상 한국인에 국한되지 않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예술 형식이 되었습니다. 웹툰은 정말 디지털 콘텐츠 환경을 완전히 재편했습니다.
초기 블로그 만화에서부터 글로벌 문화 현상에 이르기까지 정말 흥미로운 여정입니다. 웹툰의 역사와 영향에 대한 저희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모저모 한국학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한국 문화에 대한 더 많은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